도끼가 일단 갑자기 찾아온 <laughs> 손님 원, 투까지 다 차지하신.
내가? 아니 여기 아무도 안 왔어?
아무도 안 왔어.
아무도 안 왔어?
아무도 안 왔어.
그건 몰랐어, 제천아.
<laughs> 아직 틈새시장 아무도 저희 집에 방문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
하지만 양도끼가 최초로
이야.
재첩국에 퐁당.
방문하게 되었다.
뭐임 뭐임?
<laughs> 역시 동네 친구는 다르다.
어, 틈새시장 비즈니스설. 우.
저희 그렇게 왜곡하시면 <laughs> 저희가 곡해하시면 저희가 어떻게 되는지.
우. <laughs> 제 저희 집에 아무도 안 온다. 와.
근데 저희가 또 이제 만나면은 다 같이 방을 잡아서 또 그렇게 어디 놀러 가서 자고 이러는 게 있었기 때문에.
뭔 소리야? 그거는 나도 나 그래. 그냥 스트리머들 체력 없어가지고 방 잡고 쉬는 거잖아.
<laughs> 무슨 소리야. 우리 끝나고 저거 뭐야. 저번에도 미, 미추에서 그거 모캡하고 끝나고 가서 모식갱하고 한 거야. <laughs> 다 계획이 있었다.
아.
왜냐면 그런 거 할 때 밍턴이가 방 잡는다?
음.
어디 잡을게? 괜찮지? 대답 없으면 그런 걸로 안다? <laughs> 그럼 잡는다.
어디서 많이 들어본 루틴이긴 해, 그거.
<laughs>
<laughs> 어.
익숙하지?
음, 걔는 뭐 익숙해.
응, 응. 밍턴이가 보통 그렇게 추진해서 방을 단체로 잡아가지고 하기 때문에. 아, 먹으면서 해, 먹으면서. 천천히 먹어, 먹어. 도끼가 갓